양동이, 아, 음, 네, 안녕하세요. 양동이입니다. 오늘은, 어, 그, 더 많은 화살 스크립트, 아니, 더 많은 활 스크립트로, 어, 한번, 아, 스크, 아, 스크립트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와파 연결됐어?
Yes. I'm 연결. 네, 더 많은 활이 추가됐어요. 엄청 많죠? 참 많다. 어, 이건 책은 무슨 책이지? 어, 정보에 대한 책.
너, 너 이거 맞아? 안 들어가지는데?
어, Flame Explosion. 들어와. 이제 들어와질 거야. 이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네, 이렇게 다섯 가지.
아이씨, 내가 줘봐. 아, 줘봐, 줘봐.
왜, 왜, 왜? 아, 켰다고, 켰다고, 켰다고.
했어? 들어가지네.
한번 정보를, 정보를 볼까요?
뿅.
이거, 더, 이거 읽는 건데. 너 그거 뭘로 보여?
<laughs> 열매.
안 먹어져.
뿅.
아, 뭐야. 아, 됐다. Mod information. 이렇게 있고, 해석하시는 분 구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건 레시피고, 이건 그냥 creature. 아, 이거는, 그 하는 거. 아, 서, 참고로 이 스크립트는 공유하셨습니다. 서기태님. 네, 필요 없어. 화살이 필요하겠지? 아, 화살이 필요하나? 아, 없네요, 화살이.
너 화살 맞지? 맞지, 당연히. 너 그걸로 해.
어. 뜨끈하다. 또 뜨끈. 아, 네, 일단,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안 아파?
기다려봐, 일단.
응. 날 쏴봐라.
어, 일단 레시피를 봅시다, 레시피를. 아유, 거실로 오니까 책 보고.
우와.
레시피. 이거 일단은 flame bow. 아니, 아니, Flame bow.
레시피 있잖아.
아니, 나중에.
나 맞춰, 나를 맞춰야지.
아, 자, 과녁. 이거 그냥 파이어로 해도 나가나? 나가네. Aim.
어? 잠깐만.
Fire.
자, 힐 좀 쓰고. 응, 됐어, 쳐봐.
아파? 다시, 기다려봐.
야, 덤벼라!
뭘 하려고 그랬지?
쏘려고 했지, 뭘 하려고 해.
아, 맞다. 그거 하려고. 아니, 상관없다.
아니, 그냥 쏴.
퓨.
어?
한 방? 내가 헤드샷을 맞췄다!
크리에이티브인가? 아, 다시 해봐, 다시 쏴봐.
아, 나 이거 켜놔야겠다. 이거 모르겠다. 야, 그걸 켜놔야 돼. 뭐라 해야 되지? 그, 그거 하는 거 있잖아. 그걸 켜놔야 돼. 어, split controls.
그게 뭔데? 아, 이거.
막 하는 거. 걔가 프레임 헤드샷을 노려볼까? 다리? 헤드샷 일단.
야, 헤드샷 하지 마봐.
헤드샷? 응, 다리.
다리, 다리.
조준이 안 돼. 몇 칸?
네 칸. 힐 쓸게.
어.
헤드샷.
아니야, 그거 힐 쓰면 안 돼. 그럼 힐 쓰면 바로 달아. 봐봐. 봐봐, 이렇게 달잖아.
죽여. 아!
헤드샷 한번.
음.
거기 있어봐. 조준이 되게 힘드네, 헤드샷 맞추기가.
그게 그건데 뭐 똑같아.
그치? 그런 다음에 다음 거는
I'm Iron Man.
What are you? Who are you? 자, 합시다.
덤벼. 쏴봐. 쏴봐. 대가리 한 대 타.
어, 야, 기다려봐. 이거 왼쪽으로 나가네. 익스프. 한번 맞아봐.
어? 아, 두 칸밖에 없었어.
어, 아, 그래.
덤벼.
기다려봐. 몇 칸? 네 칸? 네 칸 달았네. 능력이 없는데?
아.
아, 터진다. 땅을, 땅을 맞추면 터지네. 이렇게 하면서.
넌 그걸 쓰고 난 다이아칼을 쓰겠다. 덤벼라. 아, 따가. 덤벼. 난 다이아 겁나 세니.
아야, 기다려. 나, 반칸, 반칸.
죽일까? 죽일까 말까?
반칸, 반칸.
죽일까 말까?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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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laughs>
두대 쳤고 한 대 더 치면 죽을 텐데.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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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마무리다. 허이 타!
아! 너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미안해.
너 어떻게 할 거야? 진짜 활 다시 꺼내야 돼.
꺼내 다시.
얘는 뭐야 또? 일감에 있으라. 아니, 그냥 꺼내야겠다 뭐. 있는데?
응?
이거 뭔가 보면 안 돼.
혹시 내 늑대를 죽인 거야?
근데 죽은 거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심한 짓을 할 수 있어?
기다려봐, 나 다시 활 꺼내게.
꺼내.
일단 이거 뭔가 우리끼리서 놀고 있는 것 같지 않냐, 뭔가?
기분 탓이겠지?
다 뭔가 우리끼리만 방송 찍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일단 이거 프레임.
덤벼.
아, 야, 솔직히
덤벼. 아니, 치라니까?
너가 다이아 칼 가다 공격할 거.
안 돼, 늑대야! 너 가면 안 돼! 안 돼! 너의 죽음을, 너의 죽음을, 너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않을게.
아, 야, 지금
한 대 더. 아! 아!
됐어. 이 템은 내가 압수하고. 아, 야, 일단 이거 프레임보트까지, 아, 익스플로러까지 했으니까 텔레포트. 뭐, 아, 이게 제일 특이하네.
뭐, 텔레포트? 네, 알겠어.
기다려봐. 너 좀 멀리 가봐. 좀 멀리. 어, 계속 가. 쭉쭉 가. 그래서 거기 있어. 아, 더 가지 말고. 집중하기 힘들어, 이거. 오, 뭐야.
그냥 바닥에 터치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죽임. 바닥에? 아, 기다려, 바닥에, 바닥에.
늑대들아, 가라. 쟤 죽여.
늑대들 가면. 오, 그렇네. 바닥에 터치하면 되네. 그러지 마, 나에게.
턱! 늑대들아? 으아.
어, 늑대들이 변했어! 에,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오, 이 새끼가 날 공격하려 그래.
튕겼어.
너는 생겨서 상관없어. 내가 써보는 거니까. 아, 다음 거는 텔레포트 뭐, 텔레포트 뭐. 난 늑대들하고 싸워야겠어. 넌 닭이냐? 아이스보드 남아있구나. 아이스보는 딱히 실험자. 어, 아이스본 날리는 게 없네. 저 얼음 생겼다.
어디 해봐, 쏴봐.
<coughs> 너 거, 거기 니 맵인데?
다 가까이 올게.